최근 한 유튜버의 위험한 도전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퇴사 후 전향한 아들이 조회수를 얻기 위해 극단적인 장소에서 촬영을 하며 위험을 감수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이 젊은 유튜버는 처음에 전자기기 리뷰 채널을 운영했지만 조회수가 저조하자 다양한 주제로 콘텐츠를 확장했습니다. 벌레 먹방과 위험한 여행 브이로그를 시도하며 점차 위험한 행동으로 나아갔습니다. 아들은 특히 위험한 나라를 찾아다니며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집중했습니다. 심지어 대지진이 예고된 일본에 머물며 지진을 기다리기도 했습니다. 그의 여자친구는 더욱 위험한 행동을 부추기며 문제를 악화시켰습니다. 결국 아들은 위험한 다이빙 중 사고를 당했지만 회복 후에도 병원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며 자신의 사고를 콘텐츠로 활용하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는 자아의식과 자존감이 중독되어가는 모습을 드러냅니다. 전문가들은 자아 만족을 위해 위험한 행동을 계속할 경우 목숨도 위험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. 이 사건은 젊은 세대가 도파민 중독에 빠졌음을 보여주는 사례로 사회적 책임이 필요합니다.